여러분, 살면서 아, 그때로 돌아가고 싶다 생각한 적 다들 있으시죠? 만약 진짜로 과거의 실수를 컨트롤 플러스 G처럼 싹 지워버리는 컴퓨터가 나타났다면 믿으시겠어요? 이게 무슨 공상과학 영화 얘기가 아닙니다. 시간을 해킹하는 컴퓨터가 진짜 등장했고 인류의 역사는 바로 지금 완전히 새로운 페이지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컴퓨터가 과거를 없던 일로 만든다? 와, 영화 속 얘기 같다고요? 아니요, 이건 예고편이 아니라 바로 지금 우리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어마어마한 현실입니다. 첫 번째, 시간을 되돌린 컴퓨터. 모든 것을 바꿔버린 바로 그 운명의 날로 함께 가보시죠. 모든 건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 시작됐습니다. 구글이 윌로우라는 아주 작은 칩 하나로 말 그대로 신의 영역에 도전장을 내밀었죠. 그리고 성공해버렸습니다. 자, 상상해보세요. 잔잔한 연못에 돌을 딱 던지면 물결이 척 퍼져나가잖아요. 그걸 마치 영화 필름을 되감기 하듯 흩어졌던 모든 물결이 다시 하나의 점으로 빨려 들어가게 만든 겁니다. 이게 무슨 그래픽쇼가 아니고요. 실제 물리현상의 시간을 말 그대로 역주행을 시켜버린 거죠. 이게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사건이냐면요. 현존하는 세계 최강의 슈퍼컴퓨터 있죠? 걔한테 이걸 계산시키면 삼 년이 꼬박 걸려요. 삼 년. 그런데 구글의 윌로우는 단 두 시간. 네, 커피 한 잔 마시고 오면 끝나 있습니다. 삼 년 대 이 시간. 이건 뭐 속도의 차이가 아니죠. 그냥 아예 다른 차원의 존재가 나타난 겁니다. 그런데 진짜 소름 돋는 건 속도가 아니에요. 바로 재현성입니다. 이게 어쩌다 한번 얻어걸린 행운이 아니라 할 때마다 백 번 하면 백 번 똑같은 결과가 나왔다는 거죠. 이건 이제 실험이 끝났고 하나의 완벽한 기술이 탄생했다는 선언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천재인가 망나니인가? 대체 양자 컴퓨터라는 녀석, 정체가 뭐길래 이런 마법 같은 일이 가능한 걸까요? 자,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가장 빠른 길을 찾는다고 해봅시다. 우리가 쓰는 일반 컴퓨터는요, 케이티엑스, 버스, 비행기, 길 하나하나를 순서대로 다 찍어봐요. 엄청 성실하긴 한데 좀 답답하죠. 하지만 양자 컴퓨터는 그냥 가능한 모든 경로에 자기 분신을 동시에 쫙 보내버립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부산에 도착한 놈이 정답! 하고 알려주는 거죠. 모든 가능성을 한 방에 본다. 이게 바로 양자 컴퓨터의 사기적인 능력입니다. 근데 이 천재한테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어요. 마치 에프원 머신처럼 미친 듯이 빠른데 너무 예민해서 살짝만 스쳐도 그냥 써버리는 거예요. 오류가 너무 심했던 거죠. 그런데 구글이 여기에 기가 막힌 해결책을 찾았습니다. AlphaQubit이라는 인공지능 내비게이터를 붙인 거예요.
이 에이아이가 마치 술 취한 천재 옆에 붙은 정신 말짱한 대리기사처럼 실시간으로 오류를 싹 잡아주고 올바른 길로 안내해주는 거죠. 그 결과가 바로 이 임계값 돌파라는 겁니다. 이게 왜 과학계의 성배라고까지 불리냐면요. 보통은 부품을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오류도 늘어나는 게 상식이거든요. 근데 이 기점을 딱 넘어서니까 부품을 더 추가할수록 오히려 시스템 전체가 더 안정되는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진 겁니다. 드디어 진짜 쓸모있는 대규모 양자 컴퓨터를 만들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린 거죠. 세 번째, 창조 대 파괴. 자, 이 위대한 기술은 인류에게 축복일까요? 아니면 재앙일까요? 지금부터 세계의 대결이 시작됩니다. 이건 더 이상 과학자들의 실험실 장난감이 아닙니다. 미국 정부는 이제 양자 컴퓨터를 반도체나 석유처럼 국가의 운명을 좌우할 전략 자산으로 지정하고 어마어마한 돈을 쏟아붓고 있어요. 보이지 않는 전쟁이 이미 시작된 겁니다. 이 기술은 정말 극단적인 두 얼굴을 가졌습니다. 한쪽에서는 불치병을 치료할 신약을 만들고 기후변화를 해결하는 기적을 약속하지만 다른 한쪽에서는 지구상의 모든 은행, 모든 군사기밀, 모든 개인정보의 잠금 장치를 한 방에 무력화하는 최악의 위협, 바로 크립토칼립스, 암호의 종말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당신의 비밀은 이미 도난당했다. 그리고 이 위협은 먼 미래의 일이 아닙니다. 어쩌면 바로 당신의 가장 깊은 비밀이 이미 털렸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인터넷 뱅킹 비밀번호, 클라우드에 꼭꼭 숨겨둔 사진들, 지금 쓰고 있는 암호가 영원히 안전할 거라고 정말 그렇게 믿으시나요? 자, 주목하세요. 이게 바로 일단 싹 털고 나중에 깐다는 신종 공격 방식입니다. 지금 당장은 자물쇠가 튼튼해서 열 수 없어도 해커들은 여러분의 암호화된 데이터를 거대한 창고에 그냥 차곡차곡 쌓아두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양자 컴퓨터라는 만능 열쇠가 등장하는 순간 그 모든 비밀의 문을 한 번에 열어버리는 거죠. 이게 뭘 의미할까요? 수십 년간 지켜져야 할 국가기밀, 기업의 핵심 기술, 여러분의 개인 의료 정보 같은 유통기한이 긴 비밀들은 사실상 이미 노출된 거나 다름없다는 뜻입니다. 위협은 미래에서 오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데이터를 쌓아가며 진행되고 있는 거죠. 다섯 번째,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그럼 이 거대한 파도 앞에서 우리는 뭘 해야 할까요? 손 놓고 있을 순 없잖아요. 먼저 오해부터 하나 풀고 가죠. 양자 컴퓨터가 여러분의 노트북을 대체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그보다는 게임 그래픽을 쌩쌩 돌려주는 지피유처럼 인간의 머리로는 도저히 풀 수 없는 초고난도 문제만 전담으로 풀어주는 특별한 부품 큐피유, 즉 양자 처리 장치로 생각하시면 정확합니다.
그래서 양자 시대를 위한 준비, 퀀텀 레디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정부와 빅테크들은 양자 컴퓨터로도 절대 뚫지 못하는 새로운 자물쇠, 즉 양자 내성암호로 빠르게 갈아타야 하고요. 제약이나 금융 같은 산업계는 기존 컴퓨터와 양자 컴퓨터를 함께 쓰는 하이브리드 프로젝트를 당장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우리 모두는 이게 더 이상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니라는 걸, 진짜 현실이라는 걸 직시해야 합니다. 이 말을 꼭 기억하세요. 양자 시대는 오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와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상상했던 모습과 조금 다를 뿐입니다. 인류의 구원자가 될지 파괴자가 될지는 이제 우리 손에 달렸습니다. 지금까지 토트티비였습니다.